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캠프의 호입니다. 오늘은 고카프 수원 메쎄 시즌 첫 번째 시즌에 왔는데요. 저는 고카프 레드멤버스 초청을 받아 하루 먼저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어떤 브랜드들이 어떤 제품을 가지고 참가했는지 훑어보고 갈 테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관심이 가는 제품이 있다면 내일부터 고카프 수원 메쎄 방문해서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스는 패슬로우입니다. 패슬로우는 주로 텐트, shelter 위주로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옆에 보이는 IFN 340 스테이션 돔 같은 경우는 dome shelter인데 뒤에 이제 vestibule과 inner 텐트를 docking을 해서 이제 living shell처럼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가격도 괜찮고 지금 TC 면 혼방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tan 색깔인데 아마 저 뒤에 있는 게 같은 제품 같아 보입니다. 아이보리 색깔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큰 BTN 701이라는 큰 living shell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이 있는 메릭 304 텐트도 있고요. 더 작은 BTN 101 어나더라는 텐트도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여름이 온 게 느껴집니다. 레아 타프라고 나와 있는데 레아 mesh screen까지 함께 판매되고 있고요. TC 면 타프고요. 가격도 지금 20% 할인해서 가격도 괜찮습니다. 네. 아이보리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패슬로우 꼭 한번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브랜드는 헬로스입니다. 헬로스는 요즘 밀고 있는 슬러그 shelter가 나와 있는데요. 오늘 슬러그 shelter inner 텐트까지 설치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슬러그 shelter에 뒤에 vestibule을 docking하고 안에 inner 텐트를 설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docking해서 vestibule을 설치를 했고요. 안쪽에 inner 텐트 설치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꽤 큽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거는 신제품 같아요. 헬로스 C 스타 텐트인데요. 위쪽으로 천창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별보기가 가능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캠빌 부스인데요. 다양한 shelter랑 텐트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는 특이하게 전시가 됐는데 크게 docking돼서 전시가 되어 있는 텐트 shelter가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요거는 꼬막 텐트고요. 여기는 이제 캠빌에서 초기에 나왔던 터틀 shelter인데 터틀 shelter의 앞쪽에 vestibule 연결하고 이쪽으로 꼬막을 dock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청 크게 사용이 가능해요. 작년에 코트 텐트들이 많이 출시했는데 개인적으로 소라 텐트도 프레임이 짱짱하고 피칭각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코트 텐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드 부스고요. 기존에 이제 제드 차박 텐트들 볼 수 있고요. 뒤에 이제 제드 티맥스랑 티맥스 에어 시리즈 지금 할인 판매 중입니다. 제드 프리미엄 라인 네즈본 텐트인데요. 지금 앞에 보여드리는 모델이 한 사이즈 작은 T3 제품이고요. 뒤쪽에 있는 제품이 T4 큰 living shell입니다. 근데 지금 T4는 옆에서 봤을 때 3칸, T3는 두 칸으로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는 이걸 도킹해서 전시했는데 이번에 일부러 떨어뜨려서 전시한 것 같아요. 앞쪽에 TPU로 되어 있는 vestibule을 따로 떨어뜨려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 이대로 쓰는 건 아니고요. 도킹을 해서 T4처럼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작게 미니멀하게 T3로 사용해도 된다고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에서는 미니멀 백패킹을 겨냥해서 나온 이제 윈드스톰, 샌드스톰 제품도 있어요. 그리고 뒤에 스톰 쉘터라는 제품도 보입니다. 미니멀 백패킹용으로 나온 리빙 쉘입니다. 이렇게 앞에 전실이 있고요. 뒤쪽에 이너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샌드스톰. 안녕하세요. 여기는 폴라리스고요. 폴라리스는 P1 텐트가 이제 콤팩트 버전도 나왔어요. P1 콤팩트가 있고 P1 오리지널 버전도 있습니다. 기존 P1 같은 경우는 지름이 365mm고요. 콤팩트 버전은 340mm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D1 프로라고 해서 이렇게 도킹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존 D1에 도킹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vestibule이 추가로 제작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폴라리스의 M1 이렇게 미니멀 텐트도 하나 나와 있네요. 요것도 출시 예정인가 봐요. 4월 출시 예정인데 여기는 돔 텐트처럼 보이네요. 네, 이렇게 침실용으로 쓰기 좋은 돔 텐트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우루스, 올 겨울에 나왔던 타우루스 3면 우레탄 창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어요. 앞쪽에 이렇게 넓게 우레탄 창 공간을 둬서 타우루스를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폴라리스에서도 IGT 테이블이 나왔나 봅니다. 4월 출시 예정이고요. 부엔오프 IGT 테이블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하프 유닛을 옆쪽에도 걸 수 있고요. 5유닛 같은데 가방 포함 21만 9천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테이블 사이즈가 되게 커요. 테이블 사이즈가 115, 가로가 115인데 가운데가 한번 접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밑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구조로 보입니다. 그래서 41부터 좌식으로 쓰기 좋은 41부터 62면 아주 높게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은 세 가지가 아마 출시할 예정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는 쿠디인데요. 쿠디 에어텐트 요즘 다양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블루투스 스피커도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안쪽에 오로라 영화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블루투스 스피커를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쿠디 올겨울에 나왔는데 정말 예쁘죠. 허브 쉘터. 지금 베이지랑 카키색이 있는데 가격은 167만 9천원. 이렇게 뒤에는 그리고 다른 제품이 도킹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허브 쉘터가 이렇게도 전시가 가능하네요. 에어타프로 하고 되어 있는데 허브 쉘터에 도킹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킹해서 쓰면 여름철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옆으로 메쉬 창이 크게 있어서 시원하고 앞쪽 개방감도 좋아가지고 정말 이렇게 봤을 때는 통으로 쓸 수 있는 느낌이라 여름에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양한 색상의 쿠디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핑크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뒤쪽에는 블랙, 카키색 에어텐트도 나와 있습니다. 차박 텐트로 유명한 울프 라운지인데요. 지금 전시회 특별가로 그래픽 텐트 할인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그냥 미니멀용으로 괜찮은 텐트인데 지금 12만원이면 거의 거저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지금 안쪽에 지금 짐이 많은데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위켄트립인데 앞에 이 텐트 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롱이라는 텐트고요. 지금 이것도 도킹이 가능한 구조인가 봐요. 이쪽에 vestibule이 있고 지금 마롱 쉘터라는 제품이 있고 마롱 L, 마롱 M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킹해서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짧게 나와 있는 부분이 마롱 쉘터인 것 같고요. 뒤에 있는 텐트가 이제 마롱 L 사이즈 텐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에어 텐트가 특이하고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 디자인은 기존에 보던 디자인이 아니라 정말 신기합니다. 위쪽으로 천창도 달려 있고 옆면 개방감도 좋고요. TPU 창도 달려 있고요. 이렇게 구조라. 그리고 지금 이게 위쪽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람에도 강하고 그리고 비가 와도 다 흘러내리는 구조라 우천시에도 무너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튼 포레스타라는 텐트고요. 지금 별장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따로 도킹하는 게 아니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이 이너 침실 공간이고요. 이쪽이 거실 쉘터 공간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뒤쪽에서 보니까 개방감이 훨씬 더 좋죠. 이렇게 뒤쪽 view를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켄트립에 여기 드래곤 에어타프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에어타프지만 앞에 스크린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쉘터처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안쪽이 상당히 어둡습니다. 아무래도 암막 효과가 강해서 저는 그냥 미니멀 쉘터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 안에 공간이 꽤 넓어요. 이렇게 TPU 창이 있어서 앞쪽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요. 에어타프지만 위쪽 스크린 연결하는 이쪽은 폴대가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버 아웃도어고요. 내일부터 선착순 타포린백을 드린다고 하니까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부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버는 이제 지난번에 제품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코트 텐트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지금 아래랑 컬러를 지금 투톤으로 매치해서 새로 나온 코트 텐트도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발5라고 지난 박람회 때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조금 더 디테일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올해 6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장우산업이고요. 장우산업은 지난번 호캠프 때도 전시를 해서 보여드렸었는데 색깔이 더 다양해진 것 같아요. 이 카키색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카키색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약간 올리브 카키 느낌으로 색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립이 되는 에어 텐트고 가볍게 설치할 수 있어서 그냥 2인용으로 미니멀하게 쓰기도 좋고요. 조금 큰 텐트 같은 경우는 3, 4인이 써도 적당한 크기입니다. 여기는 캠핑퍼스트고요. 캠핑퍼스트 유명한 퍼스트 타프랑 그리고 아베나키 테이블과 체어들 전시되어 있고요. 이쪽에 에르젠 제품도 전시되어 있고 앞쪽에 스페로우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스페로우 에어 매트랑 이 제품은 에르젠 파라다이스 쉘터고요. 에르젠에서 높이가 높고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측면 개방감도 좋고요. 약간 타프를 보는 것 같긴 한데, 약간 터널 타프를 보는 것 같긴 한데 앞쪽에 스킨이 달려 있어서 내리면 쉘터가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천장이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 IGT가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근데 여기에 IGT 유닛을 하나 뺐을 때 이게 다시 슬라이드가 됩니다. 슬라이드가 되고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면 이 상태가 되는 거고요. IGT 유닛을 확장했었을 때 이렇게 확장이 되면 이렇게 one unit이 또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드기어고요. 하드기어는 이제 이런 벨 텐트나 면 텐트로 장박할 때 많이 썼는데 이제 장박을 넘어서 글램핑용으로 나왔습니다. 하드기어 글램핑 텐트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진짜 이런 거 하나 사서 옥상에서 쳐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도그독 포레니아고요. 도그독 포레니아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에어 텐트들 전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가운데 요 카키, 약간 연한 카키색의 텐트인데 이 제품 새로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되게 또 구조가 특이한 게 이렇게 투룸 구조입니다. <laughs> 보시면 저기 안쪽에 침실 돼 있고요. 우측에 창고처럼 쓰고 있고 가운데 전실이 있어요. 이렇게 거실이 엄청 넓게 개방감이 좋게 사용할 수 있는데 보면 안쪽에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정말 저희 부모님 모시고 갈 때도 좋을 것 같고 아이들 놀기도 좋을 것 같고 저렇게 아이들 노는 방, 겉에는 거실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핏 보니까 여기가 또 이 가운데 스킨이 제거가 되는 것 같아요. 가운데 벽이 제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타프까지 연결할 수 있어서 여름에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하나면 모든 게 다 충족이 되는 텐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원 메쎄 고카프 국제 아웃도어 캠핑 레포츠 페스티벌 전시장에 나와 있고요. 저는 하루 먼저 방문해서 가볍게 둘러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제품이 있다면 내일부터 시작하는 수원 메쎄 고카프에 방문을 하셔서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수원 메쎄가 수원역 바로 앞에 있어서 저처럼 지방에서 올 때도 접근성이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박람회 전시장이거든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기차를 타고 한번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